범찬이의 주말 이야기. 어, 범찬이 어, 이번 주말에는 뭐 했을까요? 범찬이 엄마랑 마트에 가서 수박 샀어. 우리 스위트 수박 저 조그만한 거 두 개 들은 거 샀어요. 그리고 범찬이 카트 밀고 숭숭숭 가서 어, 새우도 사고, 어, 오징어. 범찬이 오징어 땅콩 과자 알아요? 그거 만드는 오징어야. 오징어, 오징어도 사고, 음, 그렇죠. 쑥쑥 그 고기도 샀어요. 자, 저렇게 사가지고 어디 갔을까? 시골집 갔는데 상추가 무럭무럭 자랐어. 범찬이 할아버지랑 같이 상추 따는 거 배웠어요. 범찬이 근데 상추 잎 끝만 따지 말고 밑에서 따야 돼. 이거 뭘까? 이거 칼소타다. 스페인 양파래. 야, 이거 맛있게 먹었는데 범찬이 이거 안 먹었지? 물놀이 하느냐고. 오징어도 저기 불에 구워 먹었어. 어. 음, 엄마가 맛있게 부었고. 자, 그리고 이제부터 새우. 범찬이가 이거 새우 먹는다고 했지요. 어, 범찬이가 새우 먹는다고 했고, 또 고기도 먹고, 소고기. 어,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 범찬이 맛있어요?
어떤 색깔?
네. 그리고 요거는 어, 엄마랑 백화점 가서 신발도 샀어. 어, 범찬이한테 신발 색깔 고르세요 했지.
어떤 거 신을까? 어떤 거 신을까? 너 하나만 골라.
어, 범찬이 신발 마음에 들어요? 어, 마음에 들어. 어. 오, 그래. 범찬이 신발 사고 또 백화점에서 또 어디 갔을까요? 어, 이거 뭐야? 이상한 나라의 동물원 전시를 보러 갔어요. 팬더곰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소도 있고 하네. 이상한 나라의 동물원. 저 뭐야? 호랑이구나. 어, 돼지가 뭐해? 차 마시고 있네. 이거 삽살개. 어, 플라멩고 아이즈 범찬이. 어, 이건 고양이인 것 같아. 어, 자, 수고했다. 주인아, 간식을 다오. 어, 사실 저는 간식만 있으면 돼요. 너 너무 쉽다, 범찬아. 그렇지? 어, 그리고 옥상 정원도 구경했어요. 음, 날씨 좋았지. 어, 그래. 바람개비도 돌아가고, 어. 짜자. 그, 저기 의자에 앉아봤어. 자, 범찬이, 그리고, 어, 시골집에서 물놀이도 했죠. 그리고 거꾸로 벙, 첨벙, 첨벙. 와, 멋진 싱크로나이즈드 선수 같아요. 어. 자, 범찬이 피로도 풀면서 주말 이야기 끝.